예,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무슨 약간 눌러지는 느낌이 드는 곳을 쳐 올리는 겁니다. 핸들리모컨 분해하는 중이고요. 블루투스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예. 새 구역을 당겨줘야 돼요. 그래서 빠져 이게. 이 구역 하나, 여기 보면 여기 일자 구역 당기면 빠져. 이렇게 덜컥하고 빠지는데 좀 누르면 덜컥하고 덜컥하고 푹 빠져야 되는데, 누르면 이게 여기 보면 이렇게 보면 여기서 나오죠. 덜컥하고 빠져나오죠. 손가락을 넣어요 여기다. 예. 꽉 당길 거야. 그래서 또 꼭 누르면은 느낌이 와요. 이게 무슨 푹 빠지고. 아유, 크락션, 크락션 휴즈를 빼자. 아유, 짜증나네. 클랙슨 휴즈 빼자. 아, 크락션 휴즈를 빼고 오겠습니다. 크락션 순 우리말로 경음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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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음기. 예, 그걸 뺐습니다. 보세요. 이제 눌러도 소리가 안 나요. 아, 이 블루투스가 옵션이라는 거야. 난 이해가 안 가. 그럼 이제 이것까지 이제 살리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도 살아날 거예요. 크루즈 컨트롤.
뺐습니다. 딸깍딸깍 빠지고, 브레이크 밟고 꺼주고, 빼면은 드디어 빠집니다. 녹화 다 하셨죠? 녹화 다 하셨죠? 예. 이렇게 빠집니다. 그럼 이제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뜯느냐? 여기에 피스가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어요. 예, 네 개가 있죠? 이 스프링 꺾이지 않게 잘하고. 그리고 이제 이 뒷부분에 또 있어요, 피스가. 예. 일할 때 바보짓거리 하지 말고 여기다가, 예, 여기다가 이제 낄 때 스프링 잘 끼고 꺾이지 않게 스프링 망가지게 잘 끼고 한 번에 딱 눌러 끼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요거 이 에어백 코드는 건드리지 말고, 굳이 건드고 싶다면은 이 에어백 코드는 굳이 건드고 싶다. 그럼 이 에어백 코드는 건드고 싶게 아니 이걸 빼고 싶다. 그러면은 이거 휴즈를 빼고 작업을 하세요. 예. 불 들어와요. 예. 뭐 터지진 않고, 뭐 터진다고 옛날에 무슨 개소리들을 하더라고. 터지진 않고 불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이 잭을 뽑고 하고 싶으면은 불이 저희 가서 하라고. 이 에어백은 반바의 충격에 센서에 의해서 얘가 터지는 거기 때문에, 예. 뭐 이거 뭐 휴즈 빼고 작업한 게 FM이고, 일단 여기서 내가 요거는 내가 안 건드릴 거예요. 꾹꾹 그냥 눌러주면 됩니다. 스프링 느낌 나는 곳에서 꾹꾹 눌러주면 쑥 빠집니다. 이런 걸 잘해야지. 낄 때도 다시 또 도로 피스 껴주고, 4개는 4개 클로고 일단. 그 다음에 뒤에서 흐르는데 이 피스가 재질이 매우 안 좋아요. 예. 뒤에 거 큰데 막 조였다 전동으로 그러면 아마, 예, 다음번에 못 흐를 걸 아마 빠가가 나거나. 앞뒤 고정할 수 있게 뜯겠습니다.
뒤에서도 마찬가지로 좌우 하나, 아래 두 개, 토탈 4개를 크는 겁니다. 이제 오토바이 퀵 서비스가 얼마큼 빨리 오냐가 중요한 거지. 퀵비도 올랐잖아, 시급이 오르니까. 응? 자영업자들도 내 방송 보고 아유 빡치면 나하고 전화통화도 해요. 소통 좀 합시다. 그래서 항상 이 파업을 하면은 이게 차들이 이렇게 나와요. 옵션이 막 이런 블루투스 같은 것도 옵션이야. 이 원가도 똑같아 거의. 이 리모컨이 똑같을 거예요. 이 리모컨 이거 버리고 또 이거 저거 아니야, 자원 낭비 아니야. 물론 뭐 나야 뭐 좋지 뭐 돈 받고 thank you지 뭐. 그렇지만 이 블루투스 같은 것도 옵션을 했다는 거는 좀 너무한 겁니다 진짜. 어? 예. 여기까지 뜯고 여기를 예. 아, 펜들을 하자. 여기를 뜯고 뜯고 예. 그럼 여기 이음새가 보이죠, 여기. 이 이음새가 보일 거예요. 이음새가. 이음새가. 이음새가 보이기 때문에 얘 먼저 뜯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뜯어 나갑니다. 예. 슬슬 뜯어 나가면은 또 여기서 또 이제 한 칸 더 누르고 뒤로 빼고
카드를 넣어주세요.
올라가면은 여기서 이제 또 얘를 뜯어 나갑니다. 이렇게. 안 망가졌어요. 약해. 너무 바짝 붙어 있어 이게. 튕겨 나가네. 아, 이것도 물어줄 뻔했다. 다시 이제 요거 기아 다시 이제 원래대로 원대 복귀하고요. 그 다음에 약해 빠졌어.